예, 안녕하세요. 웹 개발자가 되기 위해 꼭 알아야 할 인터넷에 대해서 제가 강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저는 어, 최영준이고요. 어, 현재 아주대학교 소프트웨어학과에서 어, 이천구 년부터 어, 교수로 있습니다. 네, 주로 컴퓨터 네트워크와 컴퓨터 통신 등을 강의를 하고 있고요. 어, 제 강의에 기반해서 어, 여러분들에게 예, 핵심적인 내용들을 중심으로 전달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 강의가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 일단 웹 개발자 쪽에 취업을 앞두고 이제 컴퓨터 네트워크, 특히 이제 인터넷 쪽의 기술을 한번 정리해보고자 하는 분들이 될 것입니다. 아마 취업을 앞두고 어, 학교에서 컴퓨터 네트워크를 배웠는데 다 다시 정리해 보려고 하니까 어, 좀 부담되는 그런 어, 학습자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꼭 웹 개발자뿐만이 아니라 예, 소프트웨어 직군으로 가신다고 하면 어, 이쪽 분야의 지식은 반드시 어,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래서 꼭 제가 상식적으로 또 알아야 하는 그런 내용들을 어, 포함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컴퓨터 네트워크의 엑기스만 제가 뽑아서 말씀을 드릴 것이고요. 혹시라도 학교에서 이런 강의를 들어보시지 않은 분들은 네, 이 강의를 들으시고 나중에 조금씩 혼자 공부를 더 하셔도 어, 충분히 어, 따라서 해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이 강의를 듣기 위해서 선행 지식은 일단 컴퓨터에 대한 좀 기초 지식, 네, 뭐 디지털에 대한 이해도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갖고 있다라고 어, 보고 제가 강의를 하겠습니다. 네, 이 강의에서 다룰 내용들은요. 일단 웹 서비스에 대해서 어, 기초적인 지식, 네, 웹이랑 에이치티피에 대한 내용들, 그리고 이 웹을 구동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TCP/IP, 네, 이 삼, 사 계층에 대한 얘기들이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LAN에 대한 얘기를 어, 포함해서 이렇게 진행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통신에 어떤 어, 필요한 그런 물리계층, 네, 일 계층에 대한 그런 내용들은 이 강의에서는 어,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하는 이 강의는 일단 교재 어, 짐 크로스 어, 하고 로스, 어, 키스 로스의 어, Computer Networking 어, Top-Down Approach라고 하는 네, 제 칠판 어, 교재를 기반으로 하고 있고요. 제가 이 강의에서는 이 교재의 내용들 그리고 이 저자들이 에, 제공하는 그런 강의 교안 어, 일부를 제가 어, 활용을 하였습니다.
네, 제가 이 강의에서 다루게 될 질문들입니다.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이런 질문들에 대해서 아직 명확한 답을 갖고 있지 못한다고 하면 이 강의를 통해서 어, 한번 확실하게 정리할 수 있는 그런 어, 기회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래서 인터넷이 느려진 이유, HTTP 주소는 누가 관리하는가? 네, 호스팅 업체가 관리한다 이러면 땡입니다. 예, 넷플릭스는 전 세계 수많은 사용자에게 어떻게 비디오 스트리밍을 제공하는가? 집에 서버를 둬도 되는가? 예, 스트리밍에는 반드시 유디피를 쓰는가? Frontend와 backend framework에 대한 거, 그 다음에 IP 주소가 지금 고갈되었다는데 현재금 서비스는 어떻게 하고 있느냐? 예, 이동 어, 모바일 네트워크 엘티이나 파이브지에서는 아이피를 할당하는지, 아이오티에는 티씨피 아이피를 쓰는지, Voice over 아이피는 성공한 것인지, 큐오에스는 실패한 것인지, 맥 주소는 왜 쓰는지, 와이파이는 왜 이렇게 느린지, 그리고 메타버스에 필요한 어, 핵심 또 기술은 무엇인지, 이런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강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